또 전봇대입니다. 전봇대 근입 깊이, 매설 깊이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이거 씨피주 A종주를 기준으로 합니다. 자, 이렇게 쓰면 이제 전봇대는 원래 기본이 A종주 기준으로 했는데 이 전장이라 그러죠. 이거 전봇대 길이, 길이 이제 십육 미터 이하를 기본으로 해서 만들고요. 육 점 팔 킬로뉴턴 강도로 해서 이제 설계를 합니다. 설계를 하고 이 전봇대 길이에 따라서요, 지금 묻는 깊이가 달라집니다. 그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십오 미터 봅니다. 십오 미터 이하가 될 때는, 이하가 될 때는 전봇대 길이에, 전봇대 길이에 육분의 일을 묻습니다. 그 다음에 십오 미터를 넘어서요. 그러면 최소 이 점 오 미터를 묻으세요. 자, 그 다음에 십육 미터가 나옵니다. 십육 미터. 십육 미터 이상이 되면은 설계 하중이, 설계 하중이 육 점 팔 킬로뉴턴 이하일 경우, 이하일 경우 최소 이 점 팔 미터, 이 점 팔 미터를 묻습니다. 아, 이게 한 가지만 나오면 좋은데 또 뭐 인장 하중까지 나오니까 인장 하중에 따라서 또 달라지니까 이게 참. 자, 이렇게 되고 기본적으로 아주 그림을 막 너무 그렸나? 이걸 조금 잘 그릴 필요가 있는데, 여기가 십육 미터고요. 십육 미터, 십오 미터, 다시 십사 미터 뭐 이렇게 했는데 십오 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요 아래면 어떻게 된다고요? 육분의 일을 묻는다고. 육분의 일. 전봇대 길이 전장의 육분의 일을 묻는다. 그죠? 그 다음에 넘어서면 어떻게 된다고요? 이 점 오 미터, 최소한 이 점 오 미터를 묻어라. 그리고 또 십육 미터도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? 설계 하중이, 하중에 따라서 다른데 설계 하중이 육 점 팔 킬로뉴턴 이하일 경우 최소 여기는 이 점 팔 미터를 묻어라. 자, 이렇게 됩니다. 육분의 일, 이 점 오, 이 점 팔 이렇게 되죠. 자, 기억나시겠죠? 그 다음에 저기 십사 미터가 하나 들어옵니다. 십사 미터. 십사 미터부터 여기까지 적용됩니다. 전차 적용이 되는데, 어, 여기까지 적용이 되는데, 만약에 설계 하중이요, 어, 육 점 팔에서 육 점 팔에서 구 점 팔 킬로뉴턴이다. 그죠?
이거 전부 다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가 십사 미터 이상이고 이십 미터 이하인 경우에요. 구분을 잘하세요. 이하인 경우 설계 하중이 육 점 팔에서 구, 구 점 팔입니다. 구 점 팔, 구 점 팔 킬로뉴턴일 때는 기본에다가, 기본에다가 어떻게 하냐? 플러스 삼십 센티미터를 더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옵니다. 이게 구 점 팔을 초과하고 구 점 팔, 구 점 팔부터 이제 십사 점 칠 킬로뉴턴에 해당된다. 여기 해당된다. 그러면 여기 또 여러 가지가 나오죠. 전장에 십오 미터 이하면, 전장입니다. 전봇대 길이가, 전봇대 길이가 십오 미터 이하이면 기본에다가 오십 센티미터를 추가해 주고요. 그 다음에 전장이, 전봇대 길이가 십팔 미터 이하이면, 이하이면 최소 삼 미터를 묻습니다. 그 다음에 전봇대 길이가 십팔 미터를 초과하게 되면, 초과, 초과하면 최소 삼 점 이 미터를 묻습니다. 아, 이거 생각보다 치수가 많이 나오죠? 잘 정리를 해보세요. 천천히. 그래서 여기에 전봇대 묻는 깊이가 되겠다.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.